티비조선 트로트 예능 사랑의 콜센타 칠성이 대단원의 막을 내렸다. 시청자들의 아쉬움을 뒤로 한 채 화려하게 피날레를 장식한 이 프로그램은 그러나 예상치 못한 한 장면으로 더욱 깊은 여운을 남겼다. 방송 종료 직후 모두가 무대를 떠나려던 그 순간 스튜디오 한켠에 홀연히 나타난 정체불명의 박스가 현장을 단숨에 숨죽이게 만들었다. 조명 아래 거대한 박스가 모습을 드러내자 출연진과 제작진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긴장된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이 놀라운 전개의 중심에는 이번 시즌 내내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인물 천록담이 서 있었다. 무대를 떠난 지 채 몇 분 되지 않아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그를 향한 시선이 다시 한번 집중되기 시작했다. 상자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프로그램은 끝났지만 이야기는 다시 시작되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만큼 강렬한 여운을 남겼다. 그날 밤 이십구 일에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 칠성에서는 천록담이 보여준 진심 어린 무대가 진정한 감동의 중심에 있었다. 진심이 통하는 무대, 천록담의 건들지 마. 천록담의 등장은 밝고 따뜻한 에너지로 분위기를 순식간에 달아오르게 했다. 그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스튜디오는 숨을 죽였다. 그러던 중 도착한 한 통의 신청곡이 분위기를 한층 숙연하게 만들었다. 남양주에서 사연을 보낸 시청자는 천록담님을 정말 존경합니다. 어려운 병을 이겨내고 무대 위에서 웃는 모습을 보고 저도 울었습니다. 라며 깊은 울림을 전했다. 그 진심이 담긴 요청곡은 트로트의 고전, Don't Tackle, 건들지 마 이었다. 천록담은 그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을 넘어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녹여내듯 조심스럽고도 정제된 음으로 풀어냈다. 노래가 끝나자 객석에서는 잔잔한 박수가 터졌고 심사위원들조차 말을 잃은 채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그날 무대에서 단순히 높은 점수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각인되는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이 감동의 여운 속에서 별표 별표 럭키 가이 별표 별표라는 타이틀과 함께 프로그램 역사상 첫 냉장고 선물을 받으며 화제의 중심에 올랐다. 하지만 정작 그날 밤을 영원히 기억에 남게 만든 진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천만 원 상당의 선물 박스, 그리고 드러난 진심. 열어보세요. 짧지만 의미심장한 한마디가 울려 퍼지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정적이 휩싸였다. 녹화가 마무리되고 스태프들이 분주하게 장비를 정리하던 순간 예상치 못한 상황이 조용한 긴장감을 몰고 왔다.
제작진은 커다란 상자를 조심스럽게 밀어내며 말했다. 천록 씨 앞으로 특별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종이 박스였지만 금빛 리본이 촘촘히 묶여 있었고 그 위에 붙은 별표 별표 고마운 당신에게 팬 일도 별표 별표이라는 문구는 마치 조용한 울림처럼 모두의 가슴에 스며들었다. 그를 향한 깊은 감사를 말보다 먼저 전하는 손글씨 한 줄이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더욱 숙연하게 만들었다. 모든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천록담은 조심스럽게 상자 뚜껑을 열었고 그 순간 숨이 멎는 듯한 정적이 다시 한번 퍼졌다. 그의 표정은 놀라움, 감격, 그리고 믿기지 않는 현실 앞에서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채 얼어붙었다. 상자 안에는 약 오천만 원에 달하는 고급 음향 장비, 오직 천록담만을 위해 제작된 맞춤형 무대 의상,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도착한 수백 통의 손편지가 정성스럽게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눈에 띈 건 그 무엇보다 진한 감동을 주는 한 장의 서약서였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었다. 그 속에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팀을 구성하고 천록담의 첫 단독 콘서트를 실현시키기 위해 준비해온 모든 진심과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눈물과 침묵 속에서 빛난 진정한 감동. 천록담의 두 눈이 서서히 젖어들었고 이 조용한 반전은 오히려 가장 큰 환호보다 더 깊은 여운으로 남았다. 그냥 믿기지 않았어요. 그 한마디에 담긴 울컥한 진심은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침묵보다 더 큰 울림으로 번져갔다. 천록담은 말없이 무릎을 꿇었고 떨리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냈다. 그동안 수없이 웃으며 무대를 지켰던 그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너무도 인간적인 한순간이었다. 제작진도, 출연진도, 스태프들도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누구도 먼저 다가서지 못한 이유는 그가 흘리는 눈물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지난 시간의 무게와 고통, 그리고 사랑에 대한 깊은 깨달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모두가 느꼈기 때문이었다. 잠시 후 그의 목소리가 조심스럽게 공간을 울렸다. 제가 이렇게까지 사랑받을 자격이 있을까 싶었어요. 말끝마다 걸려나오는 떨림 속엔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져 있던 수많은 상처들이 조용히 고개를 들고 있었다. 아파서 포기하려던 순간들이 많았는데? 숨을 들이쉬며 이어진 고백은 그를 다시 일으킨 단 하나의 이유, 팬들의 존재를 향해 진심으로 향하고 있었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가 남긴 이 짧은 한마디는 대본 속 대사가 아니라 진심이 만든 가장 완벽한 피날레였다. 그 순간 무대 위엔 눈물보다 더 빛나는 감동이 흘렀다. 숨겨진 이야기의 공개, 팬들의 정지 화면 반응. 스태프조차 몰랐던 진짜 이야기, 그 감동의 전말이 마침내 베일을 벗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티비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별표 별표 천록담 비하인드 스토리 별표 별표라는 제목의 영상이 전격 공개되었고 순식간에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뛰게 만들었다. 영상 속에는 단순한 서프라이즈가 아닌 그 무대 뒤에서 조용히 움직였던 수많은 진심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정체불명의 박스가 어떻게 제작되었는지, 팬들이 어떤 마음으로 손편지를 쓰고 프로젝트를 기획했는지 하나하나의 과정이 섬세하게 그려지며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천록담이 선물을 열고 무너져 내리듯 눈물을 쏟는 장면은 무대 위에서 볼 수 없던 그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다. 영상이 끝나기도 전에 댓글창에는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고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문장들이 이어졌다. 진짜 이런 연예인은 처음이에요. 천록담 평생 응원할게요. 칠성은 끝났지만 천록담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러한 댓글들은 단지 팬심을 넘어 한 사람의 진심에 진심으로 반응한 대중의 공감이었다. 수많은 좋아요와 공유가 쏟아지는 가운데 천록담의 이름은 다시 한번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고 그를 향한 관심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문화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팬들이 만든 기적, 단독 콘서트 현실화. 팬들이 만든 기적이 이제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천록담 단독 콘서트라는 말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그것은 단순한 꿈처럼 느껴졌지만 지금 이 순간 그 꿈은 수많은 사람들의 정성과 열정으로 점점 실체를 갖춰가고 있다. 팬 커뮤니티에 따르면 이번 깜짝 프로젝트는 무려 삼 개월간 치밀하게 준비되었으며 단순한 지역 팬 모임이 아닌 전 세계 여덟 개국에서 모인 백오십여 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대규모 협업이었다. 각자의 언어와 시간대를 넘어서 오직 한 사람, 천록담을 위한 마음 하나로 연결된 이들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다큐멘터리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콘서트를 위한 기금도 이미 상당 부분 모금이 완료되었으며 세부적인 공연 일정과 장소 선정에 대한 논의가 천록담의 소속사와 실질적으로 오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천록담 측 관계자는 별표 별표 팬 여러분들의 마음에 깊이 감사드리며 단독 콘서트에 대한 논의를 진지하게 시작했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전하며 실현 가능성에 무게를 실었다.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진짜 무대.
지금 이 순간 트로트계는 한 명의 스타를 넘어 하나의 현상, 천록담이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진심이 만든 기적, Don't Tackle 건들지 마 오무대. 무대를 장악한 건 단순한 기술이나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날 밤 이십구 일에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는 천록담이 보여준 진심 어린 무대가 진정한 감동의 중심에 있었다. 밝고 따뜻한 에너지로 시작한 그의 등장만으로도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아올랐고 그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스튜디오는 숨을 죽였다. 그러던 중 도착한 한 통의 신청서가 분위기를 한층 숙연하게 만들었다. 남양주에서 사연을 보낸 시청자는 천록담님을 정말 존경합니다. 어려운 병을 이겨내고 무대 위에서 웃는 모습을 보고 저도 울었습니다. 라며 깊은 울림을 전했다. 그 진심이 담긴 요청곡은 트로트의 고전 Don't Tackle 건들지 마. 천록담은 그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을 넘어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녹여내듯 조심스럽고도 정제된 음으로 풀어냈다. 노래가 끝나자 객석에서는 잔잔한 박수가 터졌고 심사위원들조차 말을 잃은 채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그날 무대에서 단순히 높은 점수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각인되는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이 감동의 여운 속에서 럭키 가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프로그램 역사상 첫 냉장고 선물을 받으며 화제의 중심에 올랐다. 하지만 정작 그날 밤을 영원히 기억에 남게 만든 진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고마운 당신에게 팬 일동, 오천만 원 상당의 선물과 서약서의 반전. 열어보세요. 짧지만 의미심장한 한마디가 울려 퍼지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정적이 휩싸였다. 녹화가 마무리되고 스태프들이 분주하게 장비를 정리하던 순간 예상치 못한 상황이 조용한 긴장감을 몰고 왔다. 제작진은 커다란 상자를 조심스럽게 밀어내며 말했다. 천록씨, 앞으로 특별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종이 박스였지만 금빛 리본이 촘촘히 묶여 있었고 그 위에 붙은 별표 별표 고마운 당신에게 팬 일동 별표 별표이라는 문구는 마치 조용한 울림처럼 모두의 가슴에 스며들었다. 그를 향한 깊은 감사를 말보다 먼저 전하는 손글씨 한 줄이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더욱 숙연하게 만들었다. 모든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천록담은 조심스레 상자 뚜껑을 열었고 그 순간 숨이 멎는 듯한 정적이 다시 한번 퍼졌다. 그의 표정은 놀라움, 감격, 그리고 믿기지 않는 현실 앞에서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채 얼어붙었다. 상자 안에는 약 오천만 원에 달하는 고급 음향 장비, 오직 천록담만을 위해 제작된 맞춤형 무대 의상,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도착한 수백 통의 손편지가 정성껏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눈에 띈 건 그 무엇보다 진한 감동을 주는 한 장의 서약서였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었다. 그 속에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팀을 구성하고 천록담의 첫 단독 콘서트를 실현시키기 위해 준비해온 모든 진심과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무릎 꿇고 쏟아낸 눈물, 제가 이렇게까지 사랑받을 자격이 있을까 싶었어요. 천록담의 두 눈이 서서히 젖어들었고 이 조용한 반전은 오히려 가장 큰 환호보다 더 깊은 여운으로 남았다. 그냥 믿기지 않았어요. 그 한마디에 담긴 울컥한 진심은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침묵보다 더 큰 울림으로 번져갔다. 천록담은 말없이 무릎을 꿇었고 떨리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냈다. 그동안 수없이 웃으며 무대를 지켰던 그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너무도 인간적인 한순간이었다. 제작진도, 출연진도, 스태프들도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누구도 먼저 다가서지 못한 이유는 그가 흘리는 눈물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지난 시간의 무게와 고통, 그리고 사랑에 대한 깊은 깨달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모두가 느꼈기 때문이다. 잠시 후 그의 목소리가 조심스럽게 공간을 울렸다. 제가 이렇게까지 사랑받을 자격이 있을까 싶었어요. 말끝마다 걸려나오는 떨림 속엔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져 있던 수많은 상처들이 조용히 고개를 들고 있었다. 아파서 포기하려던 순간들이 많았는데 숨을 들이쉬며 이어진 고백은 그를 다시 일으킨 단 하나의 이유, 팬들의 존재를 향해 진심으로 향하고 있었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가 남긴 이 짧은 한마디는 대본 속 대사가 아니라 진심이 만든 가장 완벽한 피날레였다. 그 순간 무대 위엔 눈물보다 더 빛나는 감동이 흘렀다. 팬들이 만든 기적, 단독 콘서트를 향한 발걸음. 스태프조차 몰랐던 진짜 이야기, 그 감동의 전말이 마침내 베일을 벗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티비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별표 별표 천록담 비하인드 스토리 별표 별표라는 제목의 영상이 전격 공개되었고 순식간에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뛰게 만들었다. 영상 속에는 단순한 서프라이즈가 아닌 그 무대 뒤에서 조용히 움직였던 수많은 진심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정체불명의 박스가 어떻게 제작되었는지, 팬들이 어떤 마음으로 손편지를 쓰고 프로젝트를 기획했는지 하나하나의 과정이 섬세하게 그려지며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천록담이 선물을 열고 무너져 내리듯 눈물을 쏟는 장면은 무대 위에서 볼 수 없던 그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다. 영상이 끝나기도 전에 댓글창에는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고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문장들이 이어졌다. 진짜 이런 연예인은 처음이에요.
천록담 평생 응원할게요. 세븐스타즈는 끝났지만 천록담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러한 댓글들은 단지 팬심을 넘어 한 사람의 진심에 진심으로 반응한 대중의 공감이었다. 수많은 좋아요와 공유가 쏟아지는 가운데 천록담의 이름은 다시 한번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고 그를 향한 관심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문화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팬들이 만든 기적이 이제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천록담 단독 콘서트라는 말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그것은 단순한 꿈처럼 느껴졌지만 지금 이 순간 그 꿈은 수많은 사람들의 정성과 열정으로 점점 실체를 갖춰가고 있다. 팬 커뮤니티에 따르면 이번 깜짝 프로젝트는 무려 삼 개월간 치밀하게 준비되었으며 단순한 지역 팬 모임이 아닌 전 세계 여덟 개국에서 모인 백오십여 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대규모 협업이었다. 각자의 언어와 시간대를 넘어서 오직 한 사람 천록담을 위한 마음 하나로 연결된 이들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다큐멘터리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콘서트를 위한 기금도 이미 상당 부분 모금이 완료되었으며 세부적인 공연 일정과 장소 선정에 대한 논의가 천록담의 소속사와 실질적으로 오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천록담 측 관계자는 별표 별표 팬 여러분들의 마음에 깊이 감사드리며 단독 콘서트에 대한 논의를 진지하게 시작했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전하며 실현 가능성에 무게를 실었다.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진짜 무대. 지금 이 순간 트로트계는 한 명의 스타를 넘어 하나의 현상, 천록담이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결말이 아닌 시작, 천록담의 끝나지 않는 여정. 결말이 아닌 시작. 천록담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펼쳐진다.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가 막을 내렸다고 해서 그의 여정도 멈춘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이 무대는 단지 그가 지나온 수많은 시간의 일부였을 뿐이다. 노래 하나로 눈물을 자아내고 진심 하나로 마음을 움직였던 천록담은 이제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발걸음을 옮기고 있다. 그는 더 이상 무대 위의 한 출연자가 아니라 팬들의 사랑을 원동력 삼아 새로운 꿈을 실현해 가는 살아있는 이야기 그 자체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의 선물은 그저 이벤트에 그치지 않았고 그 속에 담긴 수많은 마음들은 하나의 약속처럼 그의 앞날을 밝혀주고 있다. 이제 그의 이름은 무대 위를 넘어 일상을 위로하고 희망을 노래하는 목소리로 남을 것이다. 천록담의 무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그가 걸어가는 길 위에 진짜 음악, 진짜 감동이 시작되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을 지켜볼 우리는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그와 함께 이 이야기를 써내려갈 동행자다.
팬덤 주도 시대의 도래, 아티스트와 팬의 새로운 동반자 관계. 천록담의 사례는 현대 대중문화에서 팬덤의 역할이 얼마나 진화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이제 팬덤은 아티스트의 성공과 성장을 직접적으로 만들어가는 별표 별표 능동적인 주체이자 동반자 별표 별표가 되고 있습니다. 일. 팬심의 구체적 실현. 과거에는 응원과 지지가 주로 음반 구매나 콘서트 참여 등 제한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직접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자금을 모금하며 아티스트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이는 팬덤이 가진 무한한 열정과 조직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아티스트 팬 간의 강력한 유대감. 팬들이 준비한 서프라이즈 선물과 천록담의 진심 어린 눈물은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에 형성된 깊은 유대감과 상호 신뢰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아티스트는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하며 팬들은 자신이 아티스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팬덤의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삼. 스토리텔링의 확장. 천록담의 투병 극복 스토리와 그를 향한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은 단순한 연예계 소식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주는 휴먼 스토리로 확장됩니다. 이는 아티스트 개인이 가진 서사가 팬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더욱 풍부해지고 대중문화 콘텐츠로서의 가치를 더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사. 크라우드 펀딩을 넘어선 crowd dreaming. Crowd dreaming. 팬들이 직접 자금을 모으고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것은 단순히 크라우드 펀딩의 개념을 넘어섭니다. 이는 팬들이 아티스트의 꿈을 함께 꾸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드는 데 참여하는 크라우드 드리밍의 형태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천록담과 그의 팬들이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대중문화 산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합니다. 앞으로는 아티스트와 팬덤이 더욱 긴밀하게 협력하여 콘텐츠를 창조하고 서로의 꿈을 실현해 나가는 동반자적 관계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는 팬덤 문화의 긍정적인 발전을 이끌고 아티스트들에게 더욱 큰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